작년 4월에 들어선 문재인 정부는 치솟는 아파트 가격을 잡기 위해 여러 가지 부동산 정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총 5개의 부동산 대책을 내놓았는데요. 그로 인해 향후 서울 주택가격이 잡힐 것이다. 아니다. 오히려 부동산 가격이 더욱 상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논란이 분분한 상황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 대책 중에서 최근 내놓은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 정상화라는 것이 무엇이고 그리고 주택시장에 어떤 영향이 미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문재인 정부는 취임 후 지금까지 총 5개의 부동산 정책을 내놨습니다. 제일 먼저 전매 제한 기간을 강화하고 또 조정 대상 지역으로 총 40곳을 지정한 6.19 대책이 있고요. 두 번째로 다주택자 대상으로 양도소득세를 중과세하는 8.2 대책, 세 번째로 가장 말이 많고 탈도 많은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실시를 언급한 9호 대책, 네 번째로 총부채 상환 비율인 신DTI, 그리고 이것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DSR을 단계적으로 도입하는 내용의 12사 대책을 내놨습니다. 내용은 복잡하지만 목적은 바로 하나입니다. 바로 치솟는 부동산 가격을 잡자. 이것이 가장 주된 목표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총 4개를 말씀드렸는데 마지막으로 지난주 화요일, 그러니까 20일에 다섯 번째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바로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 정상화 카드를 꺼내들었는데요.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파트 단지를 재건축하는 모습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 재건축이라는 게 아무 아파트나 재건축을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1차 조건은 지은 지 30년이 지나야 하고요. 2차 조건으론 그 단지들을 대상으로 재건축을 위한 안전진단 평가를 해야 합니다. 이 아파트 단체가 이 안전진단 요청을 지자체에 하게 되는데, 이 안전진단 평가 요청을 받은 지자체는 밑에 보이시는 것처럼 주거 환경, 건축 마감 및 설비 노후도, 구조 안전성, 그리고 비용 분석, 이렇게 네 가지를 가중치를 정해서 평가를 합니다. 네, 지금까지 안전진단의 가중치 순서는 주거 환경, 건축 마감 및 설비 노후도, 구조 안전성, 비용 분석 이랬는데요. 이번 조치로 당초 20% 가중치에 불과했던 이 구조 안전성 항목을 50%로 늘리겠다, 이런 의미입니다. 즉 다른 항목에서 낮은 점수를 받았다 하더라도 가중치가 50%인 이 구조 안전성에서 높은 점수를 받는다면 재건축을 하기가 사실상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죠.
그렇다면 이 구조 안전성 상향 조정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런 겁니다. 오래된 주택이라고 하더라도 안전에 문제가 없으면 재건축 허가를 불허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까지는 지은 지 30년이라는 연수가 지나면 재건축 사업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 안전에 큰 문제가 없어도 대부분 진행을 한 거죠. 어떤 안전진단 절차가 지속적으로 완화하면서 형식적인 절차로 변질되다 보니까 이 잦은 재건축 때문에 사회적으로 많은 자원이 낭비가 되고요. 또 주택이 멀쩡한데도 수익을 위해서 집을 부수고 새로 짓는 이런 재건축 남용 부작용이 발생하고 있다 보니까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을 조정하는 것이라고 정부가 이번 조치의 배경을 밝혔습니다. 지은 지 30년이 지난 아파트 단지가 재건축을 하려면 우선 안전진단을 요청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우선 주거 환경, 건축 마감 및 설비 노후도, 구조 안전성, 비용 분석 이 항목에 따라서 안전진단을 해서 점수를 받아야 하는데 100점 만점 중에 55점 이상을 받은 A에서 C등급을 받은 아파트 단지는요, 재건축이 불가능하고 대신 유지 또는 보수를 하는 것에 그쳐야 합니다. 그리고 100점 만점 중에 30점 이상 55점 미만을 받은 단지는 지자체장이 재심사를 해서 결정하는, 즉 조건부 재건축 조치 판정을 받게 됩니다. 제가 이 조건부 재건축 조치에 빨간 박스를 쳤는데요. 그 이유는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100점 만점 중에 30점 미만을 받은, 즉 2등급을 받은 단지는요, 즉시 재건축 사업을 진행하는 과정을 밟게 됩니다. 자, 그런데 구조안전성 기준을 상향 조정한 것이 뭐가 문제고, 또 재건축, 또 조건부 재건축 판정에 빨간색 박스가 쳐진 것은 이유가 뭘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05년 이후 안전진단을 받은 아파트 중에서 약 95%가 조건부 재건축 판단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조건부 재건축 판단을 받으면 지자체장의 재조사가 필요하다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까지는 형식적인 절차였을 뿐 별다른 문제가 없으면 재건축을 진행해 왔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요, 조건부 재건축 판단을 받게 된다면 공공기관의 재심사를 의무적으로 거쳐야 하는데, 중요한 건 지금까지는 지자체장한테 재심사를 받았는데 이제는 공공기관, 그러니까 국토교통부 산하, 국토교통부의 업무 지휘를 받는 공공기관으로부터 재심사를 의무적으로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즉 앞으로는 사실상 정부의 허가가 있어야만 재건축을 시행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거죠. 또 지금까지 안전진단을 받은 아파트 중에서 약 95%가 조건부 재건축 판단을 받았다고 했으니까요. 앞으로는 실제 재건축 사업으로 진행할 수 있는 단지가 상당 부분 줄어들 수도 있다, 이렇게 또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구조안전성 항목이 50%의 가중치로 상향 조정이 됐는데요. 이는 건물의 균형이 발생하거나 외벽이 떨어지거나, 그러니까 이렇게 딱 봐도 안전에 심각할 거라고 느껴지는 이런 상황이 아니라면 점수를 낮게 받기가 어려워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번 조치를 통해서 재건축을 위한 이 안전진단 평가 점수를 낮게 받기가 어려워진다는 것이고, 또 어떻게 운 좋게 조건부 재건축 판단을 받았다 하더라도 정부의 승인 없이는 재건축 사업으로 진행하기는 어렵더란, 이런 얘기입니다. 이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을 조정하는 조치에 대해서 긍정적인 입장이 있는 반면 또 부정적인 입장 또한 존재합니다. 상당히 치열한 논쟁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먼저 긍정적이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요. 자원의 과도한 낭비를 줄일 수 있다는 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은 재건축 이익을 남기기 위해서 조건을 임의로 맞춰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전에 문제가 없는데도 멀쩡한 집을 허무는 일들이 있었고요. 자, 이렇게 재건축 사업을 남용하는 부작용이 발생을 해왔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번 조치를 통해서 경제적 이익을 남기기 위한 무리한 재건축 남용을 제한할 수 있고요. 또 재건축에 대한 과도한 기대감을 해소시키면서 집값을 어느 정도 잡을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기대감 때문에 긍정적인 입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번 조치가 부정적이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요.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이 발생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주택가격이 상승하는 문제가 발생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문제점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런 겁니다. 주택이 필요한 사람은 많은데 재건축이 줄어들면 공급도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공급이 수요를 감당하지 못하다 보니까 주택가격이 상승하게 된다는 겁니다. 또 이런 문제도 있습니다. 안전진단 항목 중에서 구조 안전성 기준이 과도하게 높아졌다 보니까 겉으로 보기에도 좀 좋지 않고 또 무너질 것 같은데도 안전진단 기준에 충족되지 않기 때문에 재건축을 하지 못하는, 그래서 주거 환경이 좋지 않은 지역들이 몰려있는 이런 주택 슬럼화 현상이 우려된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은 재건축이 가능한 1차 조건인 지은 지 30년이 지난 아파트 단지들 중에서 재건축을 위해서 진행해야 하는 이 안전진단 평가를 아직 받지 않은 단지들입니다. 물론 현행 기준대로 평가를 받는다면 재건축 사업을 진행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건 사실입니다만, 당장 다음 달에 그러니까 다음 달인 3월 중으로 안전진단 기준 조정 정책이 시행될 예정인데, 이 대책이 시행되기 직전까지 남아있는 시간인 단 한 달 만에 주민동의부터 안전진단까지 이 모든 절차를 진행하기는 사실상 어렵다는 것이고요. 결국 재건축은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곳이 총 서울에만 10만 3,822가구가 있습니다. 자, 이들 단지는 지금까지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집값이 유지가 됐는데, 재건축을 사실상 막는 이번 조치로 인해서 총 10만 가구가 넘는 주택이 집값 하락 폭탄을 맞게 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바라보는 시각들도 좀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 조정으로 인한 단기적 영향으로는 이렇습니다. 보통 시장에 정부 규제가 들어가는 순간 시장은 위축되기 마련이죠. 이렇게 시장이 위축되다 보면 거래량이 감소하게 될 것이고, 거래량이 감소하게 되면 또 가격이 하락하게 될 것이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반면 이미 안전진단을 진행했거나 그리고 또 완료한 단지에는 반대로 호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재건축이 어려운 정책 속에서 해당 단지들은 재건축이 이미 가능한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 재건축 아파트에 대한 희소성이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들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는 희소성 때문에 가격이 상승하는 이런 역효과가 발생하게 될 것이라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즉 전체적으로는 가격이 하락하는데 재건축의 진행이 확정됐거나 이미 진행 중인 아파트 단지는 가격이 더 상승하면서 부동산 가격의 격차가 더욱 심해질 것이더라, 이런 얘기죠. 장기적인 영향으로는요. 주택에 대한 수요는 늘어나는데 재건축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공급이 줄어들어서, 즉 아파트 품귀 현상으로 인해 가격이 상승할 것이더라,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품귀 현상 때문에 매매 가격이 상승하다 보니까 반대로 매매보다는 전세 수요가 증가하게 되고, 또 전세 수요가 증가하다 보니까 전세 가격이 상승하면서 또 전세 품귀 현상까지 불러일으키는, 즉 십몇 년 전에 실패했던 노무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답습하게 될 것이다. 이런 부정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는 모습은 노무현 정부 당시 부동산 시장 상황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당시 정부의 각종 규제들로 인해서 다주택자들이 부동산을 내다 팔았습니다. 이렇게 공급이 증가하다 보니까 매매 가격이 하락을 했고요. 또 가격이 하락하다 보니까 집을 알아보는 사람들은 아파트 가격이 지금 하락하는 추세다 보니까 지금 사기보다는 더 떨어질 때까지 지켜볼까 합니다. 대신 그때까지는 일단 전세로 지낼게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더라, 이런 겁니다. 이렇게 내 집 마련보다는 가격이 떨어지기 전까지, 그러니까 가격이 더 떨어질 때까지 매매는 대기하면서 대신 전세로 살겠다는 전세 수요가 증가하다 보니까 당연히 전세 가격이 상승하게 되는 것이고요. 또 전세 가격이 상승하다 보니까 반대로 전세를 구하기 어려운 상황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사람들이 전세 구하기도 어렵고 또 주택가격도 지금도 낮은 편이니까 차라리 지금 내 집을 살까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매매 거래가 증가하게 됐고요. 이렇게 수요가 증가하다 보니까 매매 가격이 다시 역으로 더 치솟는 현상이 나왔습니다. 즉 집값을 잡기 위한 부동산 규제가 오히려 내 집을 사기에도 그렇다고 전세를 구하기도 이렇게 두 가지 모두 어렵게 만든 상황을 만든 것이죠. 보시는 차트는 노무현 정부 시절의 부동산 가격을 나타내는 그런 흐름인데요. 자, 보시면 집값을 잡기 위한 정책을 내놓을 때마다 오히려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정권 초기랑 비교해서 보면 정권 말기에 얼마나 부동산이 상승했는지 이 또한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 따로 가져오진 못했지만 오히려 노무현 정부 다음 정부인 이명박 정부 때 각종 규제를 완화하면서 부동산 가격 오름세가 잡히고 오히려 하락하는 이런 안정적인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수치상으로 제가 말씀드리면 노무현 정부 시기에는 매매가가 임기 중 35% 상승한 반면에 오히려 이명박 정부 시기에는 2.32% 하락한 것이죠.
자, 그런데 왜 최근 부동산 가격이 오른 건가요? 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드리자면 물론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일단 박근혜 정부 당시 전 세계적으로 저금리 흐름이 있었고요. 당연히 우리나라도 역사상 최저금리, 가장 낮은 기준금리를 유지하는 등 저금리 현상이 유지되고 있었다 보니까 대출을 받고서 내는 이자 비용, 즉 이자 비용이 낮아서 대출을 받기가 상당히 쉬워졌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오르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정부는 가격을 관리하기보다 오히려 LTV와 DTI 기준까지 완화하는 등의 이러한 부동산 가격이 오르고 있는 상황 중에서 또 부동산 가격을 더 오르게 만드는 규제 완화 조치를 취했다 보니까 오히려 부동산 가격이 갑자기 더 크게 오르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과도한 규제 완화로 인해서 박근혜 정권 당시 매매가가 약 8에서 9% 정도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 조정 조치는 장점도 있고 분명히 장점도 있고 또 동시에 분명히 단점도 있습니다. 사업적 이익을 남기기 위해서 멀쩡한 집을 허물고 새로 짓는 이러한 무분별한 재건축 남용을 막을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사회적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 이러한 장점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반면에 수요와 공급이 일치하지 않게 되는, 그러니까 수급이 균형을 이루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 매매가와 전세가 모두 나중에 상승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우려가 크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모든 정책은 결과론적인 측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어느 누구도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다. 정확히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거겠죠. 다만 적어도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선에서 말을 할 수 있는 건 정부의 과도한 시장 개입은 시장을 망가뜨린다. 즉 가격을 더 어지럽히게 만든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물론 과도한 규제 완화도 가격을 망가뜨리기도 하는데, 그래도 중요한 것은 정부는 시장에 과도하게 개입하기보다는 부작용이 나오지 않도록 관리하는 수준에 그치는 것이 오히려 이러한 움직임이 시장이 더 자연스럽게 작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왕 부동산 가격을 잡기 위해서 시행한 정책이니까 무조건 하지 마라 반대만 하기보다는 주민들의 입장도 받아들이면서 또 향후 추가적인 조치를 통해서 그 부작용을 가급적 최소한으로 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길 정부의 작은 기대를 한번 가져보도록 하는 것이 그나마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경제 뉴스를 보거나 기사를 보시다가 궁금한 내용이 있다. 아, 이건 좀 궁금한데? 이건 어떻게 되는 거지? 이러한 주제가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그 주제들을 가지고 정리를 해서 어린 학생들부터 그리고 또 주부들까지 이해하기 쉽게 최대한 이해하기 쉽도록 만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제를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